출발대 진입했습니다. 경주 시작합니다. 게이트 열렸습니다. 국내산 5등급 말들의 1700m 승부 서울 7경주 출발했습니다. 4번 20년 세월과 6번 음파부스터, 7번 검은숲 등이 경주 초반 선행을 노리고 나옵니다. 1코너 진입하면서 한가운데 6번 음파부스터가 가장 앞섰고 그 바깥쪽에 7번 검은숲 따라붙으면서 6번, 7번 두 마리가 선두 싸움. 거기에 안쪽 4번 20년 세월이 3위로 따라붙고 9번 미스터 태양과 10번 초콜릿, 1번 빛나는 질주 순으로 그 뒤를 추격합니다. 2코너를 돌아 뒷직선 주로로 모두 진입했습니다. 선두는 6번 음파부스터, 유승환 기수와 함께하는 6번 음파부스터가 2마신 정도 앞서 있고 2위권 안쪽에서는 4번 20년 세월, 바깥쪽에서는 7번 검은숲이 자리를 잡고 그 뒤를 9번 미스터 태양이 바깥쪽에서 10번 초콜릿과 함께 자리에 있고 안쪽에서는 1번 빛나는 질주 자리 잡고 있습니다. 중하위권 5번 애플스타일, 11번 러브스칼렛, 2번 크리솔동의 3번 OPS 탑 순으로 추격합니다. 뒷직선 주로에서 이제 3코너 진입합니다. 선두는 6번 음파부스터, 바깥쪽에서 7번 검은숲과 10번 초콜릿이 6번 음파부스터와의 거리차를 좁혀오면서 6번, 7번, 10번 세 마리가 일렬 횡대로 늘어서고 있고 4번 20년 세월이 안쪽, 그 바깥쪽에 9번 미스터 태양이 4, 5위권 자리합니다. 5번 애플스타일과 2번 크리솔동에도 외곽에서 순위를 끌어올리면서 이제 4코너를 선해 직선주로로 진입합니다. 직선주로 진입하면서 6번 음파부스터, 바깥쪽에 9번 미스터 태양과 7번 검은숲이 치고 나오면서 6번 음파부스터 넘어섰습니다. 외곽에서는 2번 크리솔동에도 탄력을 살립니다. 선두는 9번 미스터 태양, 최범영 기수와 함께하는 9번 미스터 태양이 2위권과의 거리차를 점점 더 벌리면서 선두 굳히기에 들어갑니다. 9번 미스터 태양이 가장 앞서 있고 7번 검은숲, 1번 빛나는 질주, 안쪽에 3번 OP스터까지 2위권 혼전. 9번 미스터 태양이 가장 앞섰고 7번, 1번, 3번 세 마리가 2위권 접전을 펼쳤던 서울 7경주였습니다. 9번 미스터 태양 직선주로 진입하면서 앞서 있던 말들을 모두 넘어서고 2위권과의 거리차를 크게 벌리면서 여유있게 결승선을 통과합니다. 최범영 기수와 미스터 태양이 여유있게 1위를 차지했고 2위권 혼전에서 7번 검은숲, 1번